오늘 이 시간에는 고대 어, 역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 우리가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겠습니다. 어, 특별히 고대 역사는 어, 문화인류학과 고고학의 아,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어, 현대사나 근현대사와는 다르게 고대 역사는 어, 사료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그 이 기록된 것 이외에도 물질 문명, material culture를 통해서 어, 역사를 재구성하는 일들이 빈번합니다. 어, 특별히 어, 이 고대 역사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기록 문헌을 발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고, 그래서 우리가 그 기록 어, 문헌을 통해서 우리가 어, 역사를 어, 재구성하는 것, 그것이 이제 고대 어, 역사 연구의 가장 중요한 주제이고 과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고대 역사에 있어서 역사의 자료가 되는 사료의 부족 때문에 우리가 그, 그, 어, 이 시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추론을 가지고 어, 역사를 재구성하는 일들은 매우 우리가 유념해야 되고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 그 이유는 우리가 흔히 그 이 데이비드 앤서니 같은 그 학자는 말, 바퀴, 언어라고 하는 그 책에서 고고학은 수많은 추측이 들어갈 수밖에 없으며 합리적인 상상력의 도움을 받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어, 이러한 그 개인의 합리적 상상력이라고 하는 것 그 자체도 매우 어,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고대 역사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일반적인 입장은, 소위 일반적이라고 하는 것은 소위 학문적으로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들의 어, 대부분, 즉 고대 근동 역사학자들은 어, 역사 연구에 있어서 미니멀리스트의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즉 이 미니멀리스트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maximalist의 반대가 되는 그런 개념인데, 어, maximalist는 나온 사료를 통해서 최대한으로 우리가 추정하고 추론할 수 있는 것들을 상상력을 동원해서 다 우리가 끄집어내는 그런 방법. 이게 우리가 최대주의자 또는 maximalist다, 이렇게 부릅니다.
어, 그러나 어, 이런 그 연구의 문제점은 어, 이 추론을 하는 사람의 오늘의 현재적 상황 속에서 어떤 과거 시대를 추론하는 것 자체가 문제이고, 어, 그리고 또 그 이 어떤 한 사람에 의해서 추론되어진 역사를 기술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연구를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대 근동, 특히 어, 고대 근동의 역사를 연구하는 학자들의 주된 경향은 미니말리스트, 최소주의자, 즉 기록되어져서 보여지는 부분만 우리가 언급하는 어, 그런 역사 어, 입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역사라고 하는 것, 고고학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어떤 합리적 상상력을 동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학문적인 관점에서 역사 연구하는 데 바람직한 태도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대 근동의 역사가 재미가 없어요. 그 말은 뭐냐면 소위 합리적인 상상력의 도움을 통해서 무언가 소위 우리가 속된 말로 어, 그 스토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 이 미니멀리스트들의 입장은 그런 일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여지는 것만 우리가 알 수 있고 보여지지 않는 것은 다음 세대에 또는 다음 어떤 시기에 사료가 발견되어진다든지 하는 그것, 그런 시대를 우리가 기다리는 것, 그것이 고대 역사를 연구하는 그런 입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이런 미니멀리스트적 입장이 그래도 건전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단적인 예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스라엘의 그 단이라고 하는 곳에서 아람어로 기록되어진 비문이 발견되어졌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흔히 단 inscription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에 보시는 어, 이 부분이 어, 단 비문이 되겠습니다. 어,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 비문이 발견되어지자 우리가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깨어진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많은 그 역사학자들이 이 비문에 대해서 소위 reconstruction, 즉 깨어진 부분을 추론해서 어떤 이야기들을 어, 만들어서 이 비문을 완성했습니다. 어, 그것의 대표적인 학자가 에밀 푸에치라고 하는 소위 그 불란서 학자입니다. 그래서 에밀 푸에치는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어, 진하게 고딕, 어, 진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현재 비문에서 읽을 수 있는 것이고, 그냥 정상서체로 쓰여진 부분이 소위 그 푸에치에 의해서 어, 재, 어, reconstruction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거 재구성한 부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학자의 상상력을 동원해서 어, 재구성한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 비문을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에서 열십삼 행으로 되어 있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다 보면 이제 꺽쇠로 어, 기억, 기록되어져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특별히 어, 이 꺽쇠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어, 재구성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 부분은 어, 소위 이 그 푸에치가 어, reconstruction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알렙, 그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글자는 다 푸에치가 재구성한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행에서도 여기에 어, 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부분, 꺽쇠 부분 안에 있는 이 내용을 전부 다 재구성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 앞에서 말씀한 앤서니처럼 어떤 합리적인 상상력을 의해, 상상력에 의해서 재구성한 거죠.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어, 그 비문의 다른 조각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사진에 보는 것처럼 오른쪽에 있는 부분, 요거를 A라고 부릅니다. 이게 처음, 이건 천구백구십삼 년에 발견되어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왼쪽에 있는 게 비 원, 요 조각을 비 투라고 부르고, 이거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어, 그 발견되어진 조각입니다. 자, 그러면 어, 역사가의 상상력에 의한 재구성이 얼마나 합리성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푸에치가 어, 천구백구십삼 년에 발견되어져 있는 비문에서 그가 재구성한 부분이 비 원, 비 투와 합치되어, 일치되어지거나 비슷한 부분이 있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 그 우리가 이제 그 이제 앞에서 보았던 원래 구십삼 년에 발견되어진 A, 그 다음에 구십사 년에 비 원, 비 투를 통해서 재구성한 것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비 원, 그리고 어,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어, 비 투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일 행, 이 행, 삼 행, 사 행에서 어, 처음 어, A만 발견되어졌을 때 에밀 푸에치가 재구성한 것과 그리고 이제 천구백구십사 년에 비원, 비투가 발견되어졌던 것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으로 어느 정도 비슷한 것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비슷한 부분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어, 에밀 푸에치의 천구백구십사 년에 르빌, 어, 레오 비블릭에 기록되어진 그의 논문은 역사가가 비문을 자신의 상상력에 의해서 재구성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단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고대 역사를 공부하는 학자들의 일반적 경향은 최소주의자, 미니멀리스트, 즉 기록되어져서 보여진 것, 그리고 이제 새로운 시대에 또 다른 것이 발견되어지면 그것은 그 다음 세대의 몫으로 남겨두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아, 고대 시대의 역사는 어, 우리가 흔히 특별히 어, historiographical history다. 즉 이건 뭐냐면 역사 사료에 나타나 있는 것을 근거로 한 역사를 재구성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어, 그런 우리가 관점을 우리가 가지고 고대 근동이나 또는 고대 이스라엘의 역사를 우리가 공부해야지, 어, 그렇지 않게 되어지면 우리가 잘못된 역사를 우리가 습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서 어, 고대 시대 역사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제약점이 있는가, 그리고 일반 역사학에서 이야기하는 역사가의 상상력은 고대 시대에는 매우 위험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근현대의 역사는 수많은 데이터가 있습니다. 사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학-, 어, 연구자가 취사 선택할 수 있지만 고대 역사의 사료는 매우 제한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을 취사 선택할 수가 없는 상황. 그래서 어, 그 발견되어진 고고학적인 유물, 유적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지는 부분만 아, 우리가 그것을 역사 사료로 사용을 하는 그런 미니멀리스트적 입장을 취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염두에 두시고, 이것의 단점은 재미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뭔가 드라마틱하고 보여지지 않는 내면을, 이면을 우리가 다시 유추하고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앞에서 보여진 어, 에밀 푸에치의 글처럼 어, 이 재구성한 역사의 어, 그 이 재구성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 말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대 역사, 고대 근동 또는 고대 이스라엘 뿐만 아니라 고대의 모든 역사는 해석의 역사라기보다는 어, 이 기록되어진 것을 근거로 한 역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